자동 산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동 산출 기능은 한번 작업된 내용을 MEP.CAD 산출에서 기억하고 있다가 다음 도면 산출 시 참조하여 사용자의 간섭 없이 자동으로 산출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층 전등 설비 도면을 자동 산출 기능으로 산출해 보겠습니다. 범위 지정 버튼을 클릭한 다음 작업할 CAD 도면의 시작 위치와 종료 위치를 각각 클릭, 클릭합니다. 이전에 작업한 적이 있는 내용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작업한 내용이 틀릴 경우 자동 산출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자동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작업 진행 중 CAD 화면을 움직이거나 마우스로 클릭할 경우 제대로 작업이 안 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구 자동 산출이 진행 중입니다. 기구 자동 산출이 완료되었습니다. 한 번의 클릭만으로 전체 기구 산출과 스위치 작업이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배선 자동 산출을 해보겠습니다. 배선 탭으로 이동합니다. 자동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동으로 배선의 가닥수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배선 높이와 중심 잇기가 차례대로 자동으로 작업되고 있습니다.
자동 배선 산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동 산출 작업 후 마무리되지 않은 작업은 수동으로 처리하여 산출해줍니다. 도면에서 길이를 표현할 수 없는 입상, 입하 부분은 텍스트 입력으로 높이를 처리합니다. 에디터 박스에 입상 또는 입하의 높이를 입력한 다음 입상, 입하 버튼을 클릭한 후 도면의 기호를 선택합니다. 입상 입하의 글자 크기는 입상 입하 버튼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폰트 크기 리스트가 나옵니다. 해당 리스트에서 조정하시면 됩니다. 자동 산출 작업이 완료되면 산출 탭으로 이동한 후 기구 배선 계산 버튼을 클릭합니다. 나머지 과정은 앞에서 설명한 것과 동일합니다. 전기 산출 화면에서 모듈 재료를 선택한 다음 산출 내용 전송 버튼을 클릭합니다. MEP CAD 산출에서 집계한 내용을 모듈 재료와 연동한 다음 전기 산출 명세로 전송합니다. 산출 내용을 전송 중입니다. 전송이 완료되었으면 모듈 재료 화면을 종료하고 산출 명세로 이동합니다. 분기명을 수정하여 마무리합니다. 에프 투 버튼을 클릭하면 분기 수정 모드가 됩니다. 집계 탭으로 이동 후 집계 계산 버튼을 클릭하면 전등 설비 산출에 집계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 산출 기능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기구와 배선을 동시에 자동 산출하는 기능도 있으니 나머지 동영상 설명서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